네.
자, 그랬을 때 지금 백스윙에서 멈춰봐. 그래서 소영이 네가 느끼는 클럽 페이스가 열려있는 것처럼 느껴지지?
네, 네.
근데 지금 똑바로 온 거야. 측면에서 보기 때문에 채가 열려있는 것처럼 보인 거거든. 근데 사실은 똑바로 온 거야.
아, 네네.
자, 왔다 갔다 해봐. 어. 지금 이게 또 봐. 자, 요런 느낌이 어떤 느낌이야? 네가 클럽을 휘두를 때 이게 어떤 느낌이야? 자, 뒤로 빠져서 혼자 해봐. 혼자 봐봐. 방금 백스윙 그런 식으로 해봐. 아, 이게 똑바로 빼고 있는데 클럽이 열렸다 닫혔다 하는 것처럼 보이지?
네.
어, 그지?
네.
자, 한번 다시 한번 해봐. 어, 역시 어떤 느낌이 들어? 자, 요렇게 했을 때, 자, 이렇게 네가 평상시 이렇게 하는 거 뭐 남들이 보면 채가 안으로 들어왔다 뒤로 막 들어온 것처럼 보이잖아.
음, 맞아요.
근데 사실은 똑바로 다니는 거야.
우와.
느껴? 다시 뒤로 와봐.
네, 느껴져요.
뒤, 느껴져?
네.
오, 해봐. 어떤 느낌? 이게 지금 꼭 안으로 들어온 것처럼 느끼지만 실제로는 똑바로 다닌다는 거지?
지금 똑바로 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자, 얘다가 해봐.
이랑 똑같아.
얘다가 해봐. 해봐. 자, 어떤 느낌이야? 자, 똑바로 바닥하고 똑바로 하고, 오케이. 자, 해봐. 왔다 갔다 해봐. 어떤 느낌이야? 얘다 네가 딱 가서 치고 멈춰봐. 거기서 백스윙에서 멈춰봐. 자, 너는 똑바로 뺐는데 클럽 페이스는 열려있는 거고 안으로 들어온 것처럼 보이잖아.
네.
그래서 해봐.
스탠스, 스탠스.
이게 측면에 섰기 때문에 그래.
스탠스 잘, 잘, 잘 서봐.
스탠스에 맞게
그게 그래서 그때 맞춰. 아, 아니 끝에 맞춰. 아니 얘를 얘를. 어, 그렇지.
줄을 맞춰서 오케이 해봐. 네 평상시 스트로크 그렇게 좀 안으로 더 앞으로 더 숙여 몸을. 그렇게 뺐을 때 뒤로 빠져, 뒤로 빠져서 해봐. 소, 소영이처럼 아까처럼 뒤로 빠져서 해보라고.
뒤로 가서.
자, 해봐. 저 어때? 방금처럼 백스윙 했을 때 어떻게 빼야지 직각으로 다닌다는 걸 알 것 같아?
네.
어, 다시 한번 해보고. 다시 한번 해봐. 너무 멀리 서지 말고 좀 이렇게 하고 이 어깨가 좀 이렇게 붙어 있고, 어, 그렇지, 이렇게. 너무 멀리 서 있잖아. 아이언 치는 것도 아닌데 몸이 좀 이렇게 있어가지고 해봐. 왔다 갔다 해봐. 자, 그랬을 때에 어떤 느낌이 들어? 얘는 이 발이 얘랑 직각이랑 이렇게 요 발을 직각으로 해놓고, 어, 다시 한번 그렇게 해봐. 왔다 갔다 했을 때, 어, 그랬을 때 다시 뒤에 빠져서 해봐. 어떤 느낌이 들어? 해봐. 똑바로 빼. 어, 그, 그러면 이제 내가 네가 평상시 아 이런 느낌이다라는 걸 알 수 있겠지? 자, 주아 한번 해볼래? 자, 해봐. 자, 어떤 느낌이야? 자, 왔다 갔다 해봐. 자, 백스윙에서 멈춰봐. 자, 어때? 뭐가 안으로 들어온 것처럼 느껴지지만 실제로는 스트로크 똑바로 뺀 거야. 그리고 클럽 페이스가 열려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클럽 페이스는 사실 직각이야. 다시 앞으로 가봐. 가서 멈춰봐. 여기도 채가 닫혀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직각이다. 그지? 어, 다시 해봐. 해봐. 왔다 갔다. 얘다 비껴. 응. 왔다 갔다. 자, 그럼 뒤에 물러서서 방금 그 느낌을 스트로크 해봐.
어떤 느낌이야? 아, 이렇게 스트로크 하는구나. 이제 알겠지? 어.
음.
오케이, 잘했어. 자, 해봐. 이제 민성이도 스트로크를 해봐. 자, 어떻게 뺐을 때 직각이냐? 딱 멈춰 있어봐. 멈춰봐. 자, 어때? 막 채가 열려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 이렇게.
네.
네가 그 측면에 봤을 때 열려 있는데 실제로는 똑바로 뺀 거잖아.
네네.
열리지가 않았어요.
네네.
네 시각적으로만 열려 있는 거지. 다시 팔로스로 해봐. 가봐, 쭉 멈춰봐. 채가 닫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 원래는 똑바로 가고 있는 거야.
네네.
이런 느낌이 뭔 느낌인지 알겠어?
네네.
자, 그러면 해봐. 스트로크를 왔다 갔다. 어. 그럼 이제 뒤에 가서 해봐. 자, 방금 그 느낌을 해봐. 연습 스트로크를. 아, 요렇게 스트로크 다니는구나. 알겠지?
네.
어, 이제, 이제 느낌이 와?
네네.
자, 근데 요, 요 연습을 통해서 자, 음료수 하나 먹고 <laughs> 이제 하는 거야.
네.
알았지? 자, 오케이.
네.
음료수 하나 마셔.
나, 나 한 번만, 나 한 번만, 나 한 번만, 나 한 번만. 네. 나, 나 아까 그, 그 느낌을 못, 몰랐어.
어, 그래. 어, 승현이 한 번 더 해보겠대. 어, 자, 어, 어떤 느낌인지.
이거 나 부르
아이, 그걸 또 왜 보여주냐. 자, 해봐, 승현이 해봐. 자, 우리 승현이도 이제 한 번 더 해보겠다잖아. 어떤 감인지를 찾는 거지. 왔다 갔다. 직각으로 됐을 때 네가 어떤 느낌이야. 음. 가서 멈춰 있어봐. 백스윙에서 멈춰봐. 어때? 팔로스에서 멈춰봐.
열려있는
어, 팔로스로 멈춰봐.
아, 아니었어요.
어때?
닫혀있는
그렇지. 이제 뒤에서 그, 그 느낌으로 쳐봐. 그 느낌으로 스트로크 해봐. 어떤 느낌이야? 어떻게 백스윙하고 어떻게 가야 되는지 이제 알겠지? 와, 기-, 길이 엄청 좋아졌어, 너.
네.
봐봐, 스트로크 엄청 좋아졌네, 길이. 오, 이제 이런 느낌으로 이제 퍼트를 연습하면 돼.
네.
어, 오케이. 여, 여기서 스트로크 해봐. 자, 여기 빼면 뺀 것처럼 백스윙 해봐. 그럼 뺐잖아. 아까, 아까 뺀 것처럼 백스윙. 이건 뭐야? 왜 흔들려?
이거 좀 올릴까요?
해봐. 해봐. 좀 해봐. 아까, 아까 뺄 때 빼, 빼는 것처럼 백스윙 해봐. 어, 그러, 그러면 자, 와봐. 그러고 왔을 때 요, 요 느낌이 채가 열리고 닫혔다는 생각을 가져서 네가 봐봐, 이 손의 움직임을 요렇게, 요렇게 돌고 요렇게 돌리면 안 된다는 거지.
네. 네. 네.
그러니까 얘 채가 또 어떤 사람은 얘를 백스윙 할 때 봐봐, 얘를 위로 꺾어버려요 또. 그래갖고 어떤 사람은 이렇게 딱 땅에 나, 이렇게 꽉 누른 사람은 이렇게 퍽 틀어. 이렇게 퍽, 그러면 이거 코킹을 시작하잖아. 그 다음에 또 얘, 얘 회전력이 요렇게 요렇게 되니까 손목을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채가 열린 줄 알고 열었다가 닫혔다가 이런 동작을 취한단 말이야. 자, 그 동작이 아까 어땠어? 요거 할 때 한 번도 그런 적, 동작이 없었지?
네.
네.
응, 해봐. 요거 할 때 그냥, 그냥 갔지. 그냥 뭐 그런, 그런 동작이 전혀 없었잖아.
네.
그지? 근데 우리가 보기에는 시각적으로 지가 측면에서 봤기 때문에 얘, 얘 자체가 요렇게 하면 열리고 닫힌 것처럼 보여서 내가 손을 요런 동작, 이 손 동작을 요렇게 요렇게 하면 안 된다 그 말이야. 이 손은 항상 그대로 다녔다는 거지. 그대로.
네.
그대로 다녔다는 거지. 이해가 돼? 어, 이걸 뭐 내가 말하는 거야. 자, 해봐. 그렇게 연습.